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오늘 남편이랑 맛있는 거 해 먹을 거예요. 그 나는 자연이다에서 보면 왜 불 피워서 대파 구워 먹잖아요. 어, 저 그 맛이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오늘 대파구이 할 건데 보여드릴게요. 지금 불 피고 있어요. 여기다가 그때 막창 사다가 손질해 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 막창을 석쇠에다 구워서 양념장 발라가면서 대파 구이랑 오늘 그거 먹을 거예요. <laughs> 여보, 불 잘 피고 있어.
응.
나 대파 뽑아올게.
알았어요. 예.
대파를 뽑으러 가야죠. 대파 굵은 것도 뽑고 얇은 것도 뽑고. 어우, 아이고, 아이고, 잘 안 나오네. 얼었나? 자, 아우, 아우, 얼었나봐. 잘 안 나와. 아우, 땅이 얼었네. 으. 아우, 나왔다. 아우, 손 시려. 어머 세상에, 대파가 막 얼었는지 뽑는데 손이 다 시렵네요. 자, 이거면 됐죠? 자, 이만큼이면 됐죠? 어머, 아, 냉동실에 있는 대파 뽑은 느낌이야, 형. 손 너무 시려. 장갑 껴야 될 것 같아. 아, 와, 너무 손 시려, 너무 손 시려. 세상에.
그래서
이게 껍데기를 다 벗기면 안 되고 대충은 벗겨줘야지.
아니 그냥 해도 어차피 벗길 건데 뭐.
그런가? 너무 벗기면은 알맹이가 타겠지?
아닌가?
그냥 이것만 이렇게 그냥 올려야겠다.
어, 그렇게 그렇게 해야 맞을 것 같은데.
그러게. 와, 대파가 얼어가지고 손이 너무 시려운 거야. 와, 아우, 이 김호고무 장갑 있어서 다행이다. 아우, 따뜻해. 김호고무 장갑 확실히. 이거 올리고 여기다가 긁는 거지.
그냥 이렇게 올려? 이렇게?
응. 쫙 펴서. 자. 어우, 대파 익는 냄새가 나는데?
진짜로?
응. 이거 뭐, 냄새가 벌써 나. 대파 익는 냄새.
타는 냄새. 응, 응, 그러네. 탔네. 금세 타네.
타지. 타지. 당연히 타는데 그 껍데기를 어차피 벗기고 알맹이만 먹을 거기 때문에 괜찮아. 이거 잘 이렇게. 와, 진짜 기대돼요, 이거.
<laughs> 별게 다 해보고 싶어요. <laughs> 아이, 대파가 밭에 있고 또 지금 시점에 또 파가 맛있을 시점이고 날도 춥고, 아, 불 앞에 있으니까 그래도 살만하다.
<laughs> 그럼.
어, 연기!
나는 자연인간에서 어느 정도 까맸을 때 먹는 거야?
이게 겉에가 까매도 상관이 없어. 안에는 껍데기 한 겹만 까면 하얘지니까. 이거 까볼게. 이건 왠지 이거 뭐 이거 봐 흐물흐물해. 오, 오 익었어 얘.
그럼 뭐,
너무 너무 푹 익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빼?
왠지 응, 일단 빼봐. 아, 됐어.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음, 다 익었어.
알겠어?
음, 완전 달아.
어우, 눈 매워. 이거 빼?
음, 빼야 돼. 세상에 너무 달아. 제 양념장 만들었거든요.
뭐 양념장 없이 그냥 먹었었는데, 옛날에?
음, 꿀이야 꿀. 와, 대박.
어, 이거 어떤, 어,
가위를 하나 갈로 뻔했어.
갖고 와.
맛있어? 응, 맛있어? 달지?
음.
엄청 달지?
이거 어떻게 달지? 응?
매운맛은 하나도 없어지고 다 너무 달기만 해.
그니까. 야, 열, 열, 열감이 이렇게 되는 거야?
여보, 우리 빨리 이거 다 먹고 또 뽑으러 갔다 와야 돼.
어?
이거 빨리 다 먹고 대파 또 뽑으러 갔다 와야 돼.
응.
빨리. 맛있는데? 와, 이거 봐. 샥 속살이 나와요, 이렇게.
야, 그럼 매운맛이 안 나지?
아. 음. 여보, 여보 그냥 먹었지?
응? 응.
응, 찍어 먹어봐. 아, 어때? 양념장 찍으니까 진짜 맛있지, 더.
응.
음.
각각의 맛이 있어. 응?
어, 달어.
응.
음, 달아요.
야, 파가 이렇게 달아?
음.
이렇게 달지, 어떻게? 어이가, 어이가 없네.
어떡해. 이거 마지막인데 파 더 뽑으러 갔다 와야 돼?
응. 어찌 먹어야지.
쓱. 오. 야, 껍질 벗기니까 너무 깨끗해. <laughs> 음, 사실 그냥도 맛있는데 양념장 찌는 게 진짜 몇 배 맛있다. 어! 음, 고추장 묻어서.
야, 이제 먹다 먹다 참 자연인처럼 대파도 구워 먹고.
아, 이게 몸에 얼마나 좋겠어. 음.
할 것 같은데. 아우, 연기가 왜 나한테만 와. 아우.
<laughs>
맛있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진짜? 와, 노릿노릿해지기 시작했음. 이게 익은 거라서 따뜻해지면 먹는 건데 여기다가 고추장 양념장을 바를 거거든?
왜?
형 몰라?
뭐?
여기다 양념장 발라봐. 이 냄새 죽여.
그치, 고추장 탄 냄새 죽이지.
냄새 먼저 죽여. 형 거기 알아? 신당동 가면 이 곱창골목이 있어요.
신당동이야?
서울.
아, 잠깐 좀 이따, 좀 이따.
서울 중앙시장 뒤쪽에 가면, 야, 이거 봐. 꼭 탄 듯하게 그렇게.
아우, 누나, 어, 매워. 어, 눈.
아, 오늘 연기가 형한테로 가네.
너 탄다, 밑에는 또. 아.
그러니까 빨리빨리 뒤집어. 안 타게.
그런 거야.
그게 기술이야. 아이, 참. 이거 곱창집 하시겠어, 이거.
글쎄 말이네. 아.
막 뒤집어. 그냥 안 타게 막 뒤집어야 되는 거.
그래?
그리고 이렇게 먹어, 그냥 하나씩 빨리빨리. 와, 진짜 맛있어. 불냄새가. 아, 이거를 대파구이랑 먹어야 되는데 대파구이 다 먹어버렸네. 아, 아, 이거는 호일을 안 쌌기 때문에 타도 어쩔 수 없는겨. 그냥 먹는 거요. 가서 대파 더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장갑 끼고 가서 뽑아올게.
응. 잘한다. 은경이 잘한다.
올라갑니다. 대파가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어, 고구마 뒤집어라. 어머.
뭐 어쩔 수 없어. 얘는.
그래도 뒤집어봐. 혹시 알아?
얘는 타령이 생각해야지 먹게.
하여튼, 그래도.
형은 안 찔게.
오,
좋아?
아, 드셔보시라. 아, 뜨거워. 뜨겁다, 야, 은경아, 근데.
자, 이 곱창에다가 파를 같이.
음, 음, 말해 뭐해요. 와, 와, 오늘 곱창 생각 너무 잘했어 나 여보. 먹고 싶어?
아니.
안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아, 줘봐.
아, 음,
응?
아, 맛있겠다. 와, 음, 아, 뜨거워.
에?
뜨거워.
아까 두 개 먹었어.
음. 와, 오늘 진짜 처음 먹어본 음식인데 너무 맛있다. 이거 불 피기 전엔 되게 추웠어.
음.
아, 불 피니까 확실히 따뜻하네요, 불 앞이라. 야, 환상이에요. 음.
또 시작.
음. 와, 달달하니 진짜 맛있어.
그니까 말이야.
와, 환상의 궁합이네요, 이거. 아, 아이고, 안 돼. 같이 먹어요. 음, 마지막이야. 없다.
아껴서 먹어.
아, 맛있다. 형, 솔직히 이것도 생각나는 맛이야.
음.
생각날 것 같아.
아이씨.
아!
파가 없어. 갖고 와? 그만해.
그만 먹어. 아, 진짜 잘 먹었다. 음, 이건 익었어. 이 정도면.
아, 고구마가 마지막을 장식하네요. 와, 와, 진짜 엉아들 오늘 대파구이 진짜 짱이었어. 너무 맛있었어. 거기다가 막창 양념구이. 와, 대박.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맛. 와, 너무 맛있었어요. 오늘 또 한 가지 해보고 싶은 거 했네요. 대파구이. 와, 짱 너무 맛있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음.